언니 뭐해?
나 지금 타짜 보는데 지금 하이라이트야. 빨리 같이 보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귀한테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
아, 전화. 언니 방해금지 모드 안 했어?
아, 미안 미안. 다시 보자.
언니 아까 타짜 너무 재밌더라.
타짜 진짜 재밌지? 영화관에서 보면 더 재밌는데. 영화관에서 다시 못 보나?
동작 그만. 너네 무딩 몰라?
다시 보고 싶은 영화를 영화관에서 재상영 펀딩 서비스 무딩이 4월 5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거 마시면 나랑 무딩하는 거다.
자기야, 아직 시작 안 했지?
아직 광고 중이야. MODING. 모딩 아니고 무딩. 오는 묵음이야.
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영화 다시 보기야? 대관 힘들게 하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터치 한 번만. 대관 절대 어렵게 하지 마. 신청하고 자리만 예매해. 그게 무딩이야. 이젠 끝을 봐야지. 대관 언제까지 사람만 몰래. 야, 너도 무딩 할 수 있어.
영화를 다시 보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무딩이 도와드립니다. 다시 보고 싶은 영화에 펀딩을 요청해보세요. 쉽고 빠른 결제로 펀딩에 참여해보세요. 내가 원하는 자리로 예매하고 예쁜 티켓 발급까지. 다시 보고 싶은 영화를 영화관에서 무딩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어? 시작한다.